이야, 해변 멋지네요. 와우. 음? 완전 모래사장. 우와. 날씨도 좋고 사람들이 좀 많네. 차박하러 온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요 뒤에 주차장이 있는데 차박 주차장. 해변 죽이네요, 죽여. 와, 우와, 조개가 박혀있네. 와, 모래도 아니고 흙도 아니고 단단한 뭔가 밟기 좋은, 우와, 뭔가 촉감이 좋은, 난 촉감이 아니라, 응? 쿠션감이 좋은 그런, 야, 멋지다 진짜. 우와, 이거 봐. 저, 응? 반짝반짝하는 바다. 응? 낚시하는 사람. 음. 이야, 이쪽은 아무도 없는 해변가. 후, 멋져요, 멋져. 힐링이 되네요, 힐링이 돼. 우와. 음, 음. 와우, 바다가 너무 멋져. 오기 잘했어요. 원산도, 안면도 밑에 있는 작은 섬 원산도. 음. 무료 주차장 이용했고, 우와, 입장료도 없고, 이야, 파도 소리 이쁘네. 음. 야, 음, 여기도 이쁘고, 아기랑도 오고, 아, 바다가 출렁출렁하는, 이야, 바닷가. 바다가 너무 이뻐. 어, 예뻐. 너무 이뻐요. 음. 아, 파도 소리도 이쁘고, 낚시하는 사람인가? 우와. 아우, 어려. 음, 잔잔하고 이쁘네요.